이제 포르투의 지역편이다. 만약 당신이 포르투를 간다면 이 영상 하나에 모든 갈 곳이 나와 있다. 포르투에서 가야 할 모든 곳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포르투의 중심은 바로 이 동루이 다리다. 영어로는 그냥 루이스 브릿지 혹은 폰테 루이스라고 하면 다 알아듣는다. 이 다리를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당신은 꽤 괜찮은 눈썰미를 가지고 있는 거다. 이 다리는 처음에 구스타브라는 남자가 포르투를 가로지르는 도우로강을 연결하기 위해 구상한 프로젝트였다. 구스타브가 누구냐고? 이 남자의 성은 에펠이다. 맞다. 그 이름도 거룩한 에펠탑에 자기 이름을 넣은 남자다. 어쨌건 구스타브 에펠이 처음 구상하고 자신의 수제자인 테오필에게 모든 설계를 맡겨 약 5년에 걸쳐 완성한 다리다. 그런데 이 다리는 왜 에펠 브릿지나 테오필 브릿지가 아니냐고? 이 다리가 완성되었을 당시에 포르투갈의 왕 이름이 루이스였다. 역시 사람은 왕이 되어야 한다. 어쨌건 이 다리를 중심으로 북쪽은 포르투가 있고 남쪽은 빌라노바드 가이아, 줄여서 가이아가 있다. 원래 그 도시의 멋진 모습을 한눈에 담으려면 다른 쪽에 가서 봐야 한다. 그래서 포르투를 한눈에 담고 싶다면 포르투에서 동루이 다리를 건너 가이아로 가서 봐야 한다. 동루이 다리를 건너는 방법은 총 3가지가 있다. 다리 아래편을 걷거나 차로 이동해도 되고 다리 위편을 전철을 타거나 걸어가는 방법이 있다. 다리 아래편으로 가는 것과 위편으로 가는 것의 매력은 둘 다 다르다. 시간이 있다면 하루는 위편으로 가고 하루는 아래편으로 가보자. 이렇게 다리 아래편으로 건너가면 다이빙 수트를 입고 다리 위에 서 있는 청년들이 보인다. 정기적으로 한 번씩 구경료를 받으면서 다리에서 점프를 한다. 어떻게든 관광객들 손에 팔찌를 채우거나 장미를 건네서 돈을 뜯어먹으려고 하는 애들보단 훨씬 낫다. 나름 동루이 다리의 명물들이니 보고 즐긴 후 1유로 정도 주도록 하자. 이렇게 다리 아래편으로 건너면 가이아 강변을 따라 쭉 레스토랑, 샵들과 함께 와이너리가 있다. 강변을 따라 산책을 하다 보면 중간중간 버스킹을 만날 수도 있고 조금 더 가면 이렇게 작은 마켓이 있다. 이곳에서는 과일, 해산물, 술, 음식 등을 파는데 이곳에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사서 강변에 앉아 포르투를 감상해보자. 다리 위편으로 가면 가든 오브 모로라는 곳이 나온다. 만약 포르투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싶다면 이쪽으로 가면 된다. 워낙 유명한 명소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도 하고 주말에는 퀄리티 있는 음악 공연도 즐길 수 있다. 여기서 조금 더 가면 수도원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곳도 매우 view가 좋으니 꼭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자. 운이 좋으면 수도원에서 하는 이벤트를 즐길 수도 있는데 우린 마침 수도원을 가는 날 디자이너들이 하는 인테리어 이벤트가 열려서 칵테일도 무료로 마시고 훌륭한 전시를 볼 수도 있었다. 포르투의 전경을 즐겼으니 이제 속으로 들어가 포르투를 즐겨보자. 포르투가 다른 유럽의 도시들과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이 푸른 타일로 이루어진 아줄레주 장식이다. 이 아줄레주 장식은 포르투뿐 아니라 포르투갈 전역과 스페인 남부 지역에서 찾을 수 있는데 포르투에 있는 장식들이 가장 이쁜 곳이 많다.
다음은 대표적으로 아줄레주 장식을 볼 수 있는 곳들이다. 첫 번째는 쌍벤투역이다. 포르투의 중심가에 위치한 이 역은 들어가자마자 커다란 아줄레주 장식이 우리의 눈을 즐겁게 만든다. 두 번째는 볼료역에서 내리자마자 있는 알마스 성당이다. 개인적으로 이곳에서 보는 아줄레주가 가장 이쁜 것 같으며 사진을 찍어도 가장 이쁘게 나오는 곳이기도 하다. 세 번째는 카르무 성당. 성당 한쪽 벽면을 빼곡히 채웠는데 토요일에 가면 근처에서 스트리트 마켓도 열리니 일석이조다. 위에 세 곳은 그냥 공개되어 있고 아무 때고 가서 볼 수 있지만 이 외에도 돈을 내고 가야 하는 곳이 한 곳 더 있다. 바로 포르투 대성당인데 이곳을 들어가려면 3유로의 입장료를 내야 한다. 웬만한 곳에서는 아까워서 입장료 내고 가지 않는 나인데 이곳은 들어가도 3유로가 아깝지 않은 곳이다. 벤치에 앉아 이렇게 장식을 구경하다 보면 포르투에서 가장 무서운 깡패 같은 존재인 갈매기의 표독스러움도 볼 수 있다. 나머지는 그냥 거리를 정처 없이 헤매보자. 중심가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하루 천천히 돌다 보면 금방 다 돌 수 있다. 포르투에는 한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다. 한 영국 여자가 있었다. 영국의 물가가 너무 비싼 탓이었던지 그녀는 20대 중반에 포르투의 영어교사로 취직하게 되고 바에서 한 남자를 만나 결혼까지 이르게 된다. 결혼 후 딸까지 가졌지만 1년 만에 그녀는 바로 남편과의 불화로 이혼을 한다. 돈도 없는 데다 갓난아기까지 혼자 키워야 하는 그녀는 제대로 먹지도 못하면서 소설을 쓰게 된다. 그녀의 이름은 조앤 롤링. 그녀가 쓴 소설의 이름은 해리포터다. 그래서 포르투의 중심가에는 조앤 롤링이 해리포터를 쓰면서 아이디어를 얻었던 곳들의 발자취를 찾을 수 있는 곳들이 있다. 해리포터 팬들에게 유명한 두 곳이 있는데 하나는 조앤 롤링이 매일같이 방문해 글을 썼다는 마제스틱 카페와 글의 영감을 얻으러 간 서점인 렐루 서점이다. 실제로 렐루 서점의 인테리어가 호그와트 마법학교의 토대가 되었다고 한다. 두 군데 다 너무 유명해져서 마제스틱 카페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 비해 상당히 비싼 커피 가격을 받고 있으며 렐루 서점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방문해서 서점에 들어가려면 5유로의 입장료를 주고 들어가야 한다. 아마 그때 가난했던 조앤 롤링도 지금 가격이라면 방문하지 못했을 것 같다. 마제스틱 카페는 사람은 항상 북적대는데 커피값은 비싸고 커피 맛은 별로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카페라고 하는데 여기보다 아름다운 카페는 훨씬 많다. 렐루 서점은 만약 이곳을 방문할 생각이라면 아침 10시에 문을 여니 9시 30분쯤에는 도착해 줄을 서서 방문하도록 하자. 이후에 간다면 판단은 당신에게 맡기겠다. 참고로 포르투 광장에 위치한 맥도날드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맥도날드로 불린다고 한다. 이곳은 샹들리에가 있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을 수 있다. 누가 나에게 포르투에서 가장 아름다운 카페를 뽑아달라고 한다면 나는 오히려 보그 카페를 뽑도록 하겠다. 이곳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잡지 보그에서 만든 카페다. 포르투의 다른 카페에 비하면 이곳 역시 꽤 높은 가격을 자랑하지만 한국에 있는 웬만한 브런치 카페와 비교하면 오히려 더 싼 가격이다. 마제스틱 카페에 비해 주말 브런치를 먹으러 가도 사람이 별로 없어 여유있게 즐길 수 있다. 이곳에서 즐길 수 있는 포토 스팟들은 덤이다. 만약 이렇게 모든 곳을 다 가봤는데 시간이 남는다면 포르투 인근을 가보자.
카르무 성당 근처에 가면 포르투의 명물인 트램을 탈 수 있다. 참고로 이제 포르투에 남아있는 트램은 딱 세 가지. 1번, 18번, 22번이 있다. 트램은 어차피 교통수단으로 이용하기보다는 관광객들을 위해 남겨둔 것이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사용할 때 쓰는 안단테 카드를 사용할 수 없고 따로 돈을 내야 한다. 가격은 편도 3.5유로, 왕복 6유로. 트램은 시간이 정해져 있고 자주 오지 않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시간표를 활용하자. 이 중에서 1번 트램을 타면 포르투에서 가장 가까운 해변인 포스 두 도우로를 갈 수 있다. 한 가지 팁을 주자면 탈 때 갈 때는 왼쪽, 올 때는 오른쪽으로 타야 ocean view를 볼 수 있다는 것. 해변에서 날씨가 좋으면 수영도 조금 하고 이렇게 해변을 보면서 음료도 한잔하고 오자. 여기에서 좀 더 위로 걸어 올라가면 산책하기 좋은 길이 나온다. 페르골라 다포즈라는 곳까지 걸어가서 사진을 찍으면 꽤 이쁘게 나오니 이곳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자. 이렇게 다 보고 나서도 포르투에서 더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다면 아래 두 곳을 가보자. 아프라다는 포르투에서 택시로 15분 정도 가면 나오는 작은 어촌마을이다. 이곳에서는 아직도 예전의 전통적인 가정의 모습을 갖추고 있어 남자들이 고기를 잡아오고 여성들은 집안일을 하고 있다. 특히 아프라다는 아직도 빨래를 할 때 세탁기를 쓰지 않고 집의 빨래를 공용 빨래터에 가져와서 직접 빨래를 하는 전통이 남아있는 곳이다. 우리가 갔을 때에도 지역 주민들 몇몇이 빨래를 하고 있었다. 어디서도 쉽게 볼 수 없는 장면이라 넋놓고 보고 있었다. 이후에 마을을 돌아다니면 해산물을 파는 식당이 많은데 직접 잡은 신선한 해산물이 들어간 요리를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먹을 수 있다. 3명이서 정말 배부르게 와인까지 먹고 나면 1인당 20유로 정도의 계산서가 나온다. 7시쯤 가서 자리를 잡고 먹으면 엄청난 선셋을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이곳은 포르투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아베이루라는 곳이다. 이곳은 포르투에서 기차를 타고 약 1시간 정도면 갈 수 있는 곳인데 운하로 연결된 도시여서 포르투갈의 베네치아라고 불린다고 한다. 하지만 내가 여행을 하면서 느낀 점은 어디 어디에 어디라고 불리는 곳은 다 원조만 못하다. 역시 이곳도 베네치아를 생각하고 가면 안 된다. 하지만 동네 자체가 아기자기하고 길거리 곳곳에 꽤 느낌 있는 곳이 많아서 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참, 아베이루에 오면 오보스몰이라는 전통 과자를 먹어보자. 계란 노른자를 베이스로 해서 만든 크림이 들어가 있는데 생각보다 커피랑 잘 어울린다. 아베이루를 돌아보고 나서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코스타노바라는 마을이 있다. 이 마을의 특징은 스트라이프 무늬로 이루어진 집들이다. 실제로 봐도 정말 느낌 가득 그 자체다. 한 가지 꿀팁을 주자면 이 마을을 가려면 오전에 가야 사진이 더 이쁘게 나온다. 우리는 오후 늦게서야 도착했는데 역광 때문에 사진 찍는데 조금 고생했다. 만약 아침 일찍 코스타노바와 아베이루를 다 돌아보고 시간이 남는다면 다시 포르투로 올라오는 길에 에스피뉴를 들러봐도 좋다.
작은 해변 마을인 이곳은 포르투에서 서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다. 보드 대여비나 서핑을 배울 수 있는 레슨 가격이 그리 비싸지 않으니 만약 서핑에 관심이 있다면 이곳을 들러보자. 이 정도를 둘러보면 분명 포르투를 알차게 둘러봤다고 할 수 있다. 다음 편에서는 포르투를 만약 인생에 하루만 간다면 꼭 가야 하는 날에 대해 알려주겠다. 지금까지 우리가 즐겼던 축제 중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축제였다. 오늘의 일기 끝.